킬이거든. 왜 이러니? 네가 자기야. 자, 이게 뭐냐면은 우리 환자분 shunt가 막힌 거죠, 그죠? 근데 이해가 안 되죠, 서로. Shunt 막히면 눈에 안 보이니까, 그죠? 자, 가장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irrigation 하는 거죠. Irrigation 했을 때 압력을 보는 겁니다. 압력을 보면 access가 뚝 떨어지는 게 보입니다. Access 압력 떨어지면은 필터 문제 아니죠, 그죠? 환자분 shunt 문제입니다. 근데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계속 싸우죠. 담당의 쌤도 오셔가지고 막 화냅니다. 잘 잡아놨는데 왜 이러노 이러면서, 그죠? 근데 보시면은 이게 그래서 여기 3way를 달아놓는 하나의 또 이유거든요. 이쪽에 3way 달아서 이렇게 바로 irrigate normal saline flush position으로 가면은 압력이 떨어집니다. 그러면은 바로 말씀드리면 되죠. 자, shunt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해가지고 shunt를 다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그죠? 포지션 잡아주시면 되고, access pressure extremely가 너무 많은 negative가 걸린 겁니다. 그죠? 이런 식의 막혔을 때 걸리는 압력이고, 알람이고요. 자, 문제가 해결됐으면은 access를 보시고 떨어졌습니다. 그죠? Continue 눌러주시면은 다시 처음 단계로 돌아가고 warning 알람이었죠, 방금. 그죠? 자, 그 다음에 야, 이때가 제일 저도 곤란한,
안 열으신
자, 안 풀렸습니다. 그죠? <laughs> 자, access는 어떻게든 됐습니다. 그죠? 근데 return이 문제입니다. 그죠? Return은 왜냐면 3way도 없고 아무것도 없죠. 그죠? 근데 return이 클램프 되면은 마찬가지로 이제 return pressure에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그죠? 이때는 그 우리 폐기물이라나요? 그 trash box 있잖아요. 아무거나 가져오셔가지고 어쩔 수 없습니다. 일단 확인해야 되기 때문에, 그죠? Disconnect 합니다. 빠를수록 좋겠죠, 그죠? 그래가지고 최단 시간 살짝 돌려보는 겁니다. 문제가 없다면 돌아가겠죠. 그죠? 문제가 있다면 알람이 또 울리겠죠. 그죠? 문제가 있다면 알람이 울릴 것이고, 문제가 없다면은 돌아갈 겁니다. 그죠? 자, 이걸 해달라니까 쌤들이 안 해주시더라고요. 겁난다고. PT고 이러니까는. 근데 보시다시피 그냥 이렇게 해놔야지 나중에 그 담당의 쌤하고 말씀하시기 편하시거든요. 그죠? 다 처치는 해주시고 하시는 게 편하기 때문에 말씀드린 겁니다. 자, 문제가 해결되면은 다시 status 화면에서 돌아가게 되고요. 올리고 내림에 따라서 그래서 150 이상으로 맞춰주시면 돼요. 혹시라도 150 미만이 됐다면. 그리고 Normalization을 해주시면은 167에서 180 사이에 이 값을 갖다가 자동으로 잡아줍니다.
자, 아까는 없었던 examine 알람 key box가 생겼죠. 그죠? 아까 알람 4등급이 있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죠? 딱 터치를 해보시면은, 자, advisory 알람이죠. 그죠? 등급이 advisory 등급이고 주의를 요하는 겁니다. 그냥 이런 지금 이쪽으로 좀 disconnect 된 것 같다고 이렇게 경고의 문구 메시지 주는 거기 때문에 내가 알고 있으면은 크게 문제가 될 게 없는 거죠. 그죠? 그래서 지금처럼 펌프가 다 돌고 있습니다. 등급에 따라서 펌프의 동작도 어떻게 되는지 아셔야 되고요. 자, back change 하게 되면은 이제 caution입니다. 원래는 caution 등급의 알람이거든요. 그래서 blood pump하고 아까 anticoagulant만 flow가 형성되어 있고 나머지는 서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해당되는 백을 교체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status 눌리시면은 다시 투석 모드로 돌아가게 됩니다. 선생님들께서 쓰시다가 혹시라도 뭐 잘 안 풀리는 알람이 있었다든지 그런 게 있습니까? 혹시 케이스는 한 어느 정도 돼요? 들어가는 그 압력이겠죠. 그죠?
나온 나온.
Access는 땡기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카테터가 이렇게 돼 있어요. 들어가 있어요. 근데 혈관이나 아니면 thromb 같은 게 형성돼 가지고 까딱까딱 치는 경우 있겠죠. 이거 어떤 경우냐면은 override 눌렀는데 또 extreme negative, 그죠? 또 해결하고 나서 또 돌아섰는데 또 extreme negative. 그러면 thromb가 형성돼 가지고 계속 치는 거죠. 그죠? 그러면은 저희 거라면 카테타가 저희 거라면 access하고 return 바꾸셔도 돼요.
어.
예, access하고 return 바꾸셔가지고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죠? 까딱까딱거리는 거 그냥 밀고 나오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만약에 그렇다면 access하고 return을 바꿔가지고 사용해 주시고 3way도 바꾸셔야 됩니다. 그죠? 그러면은 그 재순환율이라고 해가지고 투석 효과는 조금 떨어집니다. 그 카테타의 그 길이가 똑같진 않거든요. 그죠? 들어가 있는 카테타 길이 똑같지 않기 때문에 그 사이에서 도는 그런 또 재순환율이라는 게 있다며. 그래서 100%의 투석 효과는 거의 기대할 수 없지만 알람이 뜨면서 그 시간
근데 이 용액 그 헤모졸 두 개를요 반드시 같은 양을 넣어야 돼요.
어떤 거 말씀하시는 거죠?
이 헤모졸 두 개를 dialysis랑 그
아니요. 자, <laughs> 아니요.
또 전화 오는지 시간이 좀 많이 지났어요.
끝났거든요. 왜냐면 이제 stop만 하고 이제 끝날 거였거든요. 자, stop 하면은 자, 이렇게 change set, temp disconnection, end treatment가 있습니다. 그죠? Return blood 하실 거잖아요. 그죠? 얼마나 귀찮은지 보여드릴게요. Return blood를 <laughs> 그냥 만약에 순서대로 했을 때 얼마나 복잡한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end treatment겠죠.
눌리고 있는 거야.
그죠? 예?
눌리고 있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죠?
눌리고 있어야죠.
아까 manual priming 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눌리고 있는 동안만 blood pump가 돕니다. 그러니까 굳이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다는 거죠. Irrigation만 그냥 돌려놓으시고 만약에 blood flow 100이다. 그럼 1분만 딱 돌리시면 요 90cc잖아요. 없죠? Blood가. 그죠? 다 회수된 거죠. 그렇게 해가지고 그냥 순서에 따라서 리무브 해가지고 싹 버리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순서를 보여드리면요. 자, 환자분의 Access를 환자분하고 분리하셔가지고요.
네? 근데 안 돌아오고 있잖아요. 예.
제가 needle을 또 이렇게 가져온 게 있는데 normal saline이 하나 있어야겠죠, 그죠?
Saline 연결하시는
아무래도 normal saline이 있어야 되는 거고요. 아, 필요는 없겠습니다, 그죠?
Irrigation으로.
<laughs> 원래 FM대로면은 그 normal saline에 그 shooting을 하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두 번 눌리시고, 그 다음에 return blood. 자, 그러면은 쭉 나옵니다, 그죠? 이게 access를 갖다가 환자분 딱 그 normal saline 연결하는 거고요. 자, 연결했고요. 자, 이 상태에서 눌리고 있는 동안만 펌프가 돌아갑니다. 9000초 보기만 해도, 그죠? 그래서 아예 irrigation을 해놓으시고 그냥 이 순서대로, 자, continue 누르시고 unload 할 건지 물어보는 거거든요. 자, unload 하실 때 모든 클램프를 갖다가 clamping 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모든 clamp clamping 하시고요. 그 다음에 환자분하고 disconnect 하시고요. Anticoagulant syringe는 remove 하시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unload 눌러주시면, 아이고, 물 안 묻었습니까? <laughs>
Clamping.
클램프. 자, 그러면은 자, 이 화면이 정상적으로 one cycle이 끝났습니다. 한 term이 끝난 그 다음에 이렇게 treatment complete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자, 내용은 모든 백 리무브 하라는 내용입니다. 자, 이렇게 다 걷어내시면 되고요. 자, QL 화면을 보여드려야 되는데 제가 못 보여드렸네요. 말 못하시고 나중에 혹시라도 이거는 못 참겠다 하는 건 물어보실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하셔서 괴롭히셔도 되고요. 네, 물어보실 거 있으면 언제든지 전화 오픈돼 있으니까요.